사장님 뭐합니까 오늘?
일단 오늘은 저희 피피티 발표, 상금, 투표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사업 기획안을 짜갖고 오면은 일 등 십만 원, 이 등 오백만 원, 삼 등 삼백만 원.
개인 통장이에요?
네. 와, 잠시만. 이거 큰데?
바로 입금해드립니다, 오늘.
어, 진짜로요?
바로 현재 간다, 진짜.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오늘 진짜 되는 거 맞아요? 오늘이요? 오늘. 무조건? 야, 대박이다. 잠시만. 큰일 났다.
그러니까 저 인간은 좀 약간, 아, 넌 이해가 안 되는 게 한 달 뒤에 천만 원이랑 지금 당장 꽂히는 오백만 원 했을 때 오백만 원이 더 좋대요. 아, 모르겠어요, 진짜. 저 사람의 이제 마인드를.
술 처먹으러 가야죠. 예, 좋은 데 가겠습니다. 예. 야, 이게 마지막이 좀 유리하지 않냐?
마지막이 좋아. 마지막 아니면 두 번째가 좋아.
첫 번째 하겠습니다.
예? 어, 오케이.
매도 먼저 맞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나 철구 이 주 전부터 준비했습니다. 이 철감봉을 위해서, 이 컨텐츠를 위해서 이 주 전부터 어떤 걸 해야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즐거움을 줄까? 예?
돈 싫어하는 사람 없다 생각하거든. 많이 했습니다. 꼴등은 안 할 자신 있어요, 근데.
아, 일 등을 못 하더라도 이 등만 하자. 천만 원이랑 오백만 원이랑 비슷하니까 엄청 열심히 해야죠.
자, 그러면은 이제 합시다. 가세요. 예, 먼저 가세요.
저부터죠?
아니, 근데 그 전에 뭐 심사위원분들 계신다면서 뭐 불러야 되지 않아요? 잠깐만, 그러면은 이거.
아니, 매니저가 심사위원이라고요?
아니, 잠깐만, 이거.
쟤네들이 나오지? 역캠들 나올 줄 알았는데 이 생각했는데.
아, 좆됐다.
쟤네, 쟤네들이 뭘 한다고 감이 있겠습니까?
아니 근데 매니저가 투표하면 당연히 당연히 자기 그거 하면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나오잖아.
당연히 다 자기. 그렇죠.
사장님 뭐 이런 뭐 비제이가 아니라 진짜 그 아저씨.
어 근데 쟤 너 언제 머리 밀었냐?
아, 저 한 삼 개월 됐습니다.
아 그래? 머리 미는지?
네, 한 삼 개월 됐습니다.
<laughs> 당신이 민 거예요?
예, 꼴 보기 싫어가지고.
<laughs>
노가리 좀 가고 있었는데 네 방송 능력 뭔데?
너무 족같은데?
어, 아 근데 네 얼굴이 원래 족같아, 성만아. 아니, 씨발, 그럼 너는 뭐, 뭐, 뭐 알아?
쌉 인정.
저는 감스트 매니저 이제 닉네임이 상디라고 하고요. 저희가 이게 일 등이 되게 되면 진짜 사업을 진행한다고 들었어요. 근데 이게 어려운 걸 하면 저희도 피곤해 주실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간단하고 그런 걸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야, 역시 간단한 거 맞아.
어우, 좋아, 좋아요.
간단한 거? 아, 씨. 우리나라 선수야. 갑자기 그제서야 열심히 해. 그제서야 얘 일본, 한국. 그러다 끝나.
우리 축구 항상 그랬어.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저 봉준이 형 매니저 민성입니다. 저는 시청자의 입장으로 얼마나 재밌나 딱 이거 하나만.
어, 중요하지. 엄청 중요하지.
재미없으면은 형이고 뭐고 그냥 바로 빵점 줄 거니까.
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기대하고 있습니다.
야, 물 좀 가져와라, 매니저야.
새 매니저 두 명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들어와! 인사 박아라고, 제대로 박아라.
안녕하십니까?
어. 저 부추 출신이라고 말을 했어야지. 가세요, 빨리.
자, 갑시다, 갑시다.
할게요, 하겠습니다. 자, 좀 나올 때 박수 이런 거 좀 쳐주면 안 돼요? 아니요, 아니, 좀.
아.
와.
네. 아, 얘네들한테 말해야 되나요?
인사 혹시 안 해주시나요?
아, 인사, <laughs> 맞아.
저희 심사위원이라서.
예, 비제이 철구입니다. 예, 비제이 철구입니다. 예, 잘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자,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상금을 따려고 말도 안 되는 얼토당토 컨텐츠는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그나마 간단하고 현실성 있는 컨텐츠를 제가 지금부터 피피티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겨. 예. 고민을 엄청 많이 했습니다. 과연 철구로 어떤 컨텐츠를 할 수 있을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죠.
자, 자, 이거 오류입니다.
어, 왜요?
컨텐츠가 저희는 사업 아이템을 얘기를 하는.
아, 그러니까 컨텐츠도 있죠. 왜냐하면 사업을 겸비해서 영상 조회수 늘려야 되기 때문에 재미도 필요합니다.
음.
예. 자, 넘겨. 바로 제가 준비한 거는, 아, 들어보세요.
아니, 뭐야, 오이.
일단 들어보세요.
아, 저, 철, 철구님, 저 오이디씨디가 저게 뭐죠?
그래서 오이디씨 삼십오 개국 중에, 아, 오이시디, 오이시디.
오이디씨가 아니라 오이시디입니다. 오이시디.
아, 일단 그런, 그런 거를 물어보지 마시고요. 예. 그거는 당연히 업체한테 맡겼죠. 왜냐면 제가 직접 만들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명령을 했어요. 예. 요즘에는 코로나가 많이 풀린 시점이라서 소상공인들이 그렇게 많이 힘들지는 않습니다. 근데 아, 어, 지금도 힘들어, 지금도 힘들어.
지금도 힘든데요? <laughs> 아니, 지금.
아, 제가 말을 하고 있는데 잘.
아, 예, 예, 예.
지금도 힘든데 요즘 자영업 종사율이 우리나라가 월등히 높습니다.
철구님도 자영업 하시지 않았나요? 그 철구, 아, 철구, 아, 망하셨.
망했죠. 굉장히 힘들어요, 살아남기가. 열 명이 개업을 하면 그중에 한두 명이 살아남는 게 자영업 바닥이에요. 그래서 고민을 했죠. 아, 우리가 맨날 여기 스튜디오에서 노가리, 예를 들면 뭐 지식게임, 이거 안 됩니다. 이제는 감동과 재미를 잡아야 돼요.
아, 그래서 뭐냐고.
아, 아, 저 말하고 있잖아.
아니, 아니, 그래.
이제 개몬 박두 넘기세요.
어.
바로 소상공인들, 소상공인들을 도와주면서 컨텐츠를 하자.
예.
소상공인 살리기 프로젝트.
아니, 잠깐만, 이거 생방 때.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살릴 거냐고.
아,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천천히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가 뭐겠습니까? 아프리카를 대표하는 비제이 아니겠습니까? 수많은 팬들을 거느리고 있다. 그래서 이거는 또 제 전문 분야예요.
자, 저 질문 있습니다. 저거 사기입니다.
예?
저 두 번째 있는 사진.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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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제가 같이 갔었어요.
네네네네.
피씨방 안에는 못 들어오게 하고 밖에서 일부러 줄 세워놓은 겁니다.
네.
그래서 사람 많은 척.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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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요, 제가 같이 있었다니까요.
아니, 아니. 사람이 굉장히 많았어요.
아니,
아.
이런 식으로 따지는 겁니까?
피씨방 안에는 아니야.
아, 그 증거 영상을 제출할까요?
아니, 아니, 아니. 피씨방 안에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우리, 우리는 아프리카 비제이가 돈을 많이 벌기 때문에 잘 못 느끼겠지만 요즘 자영업인들은 하루 십만 원, 이십만 원.
저 이거 골목식당 따라하는 거 아닌가요?
아! 아! 아, 그거, 아니, 아니, 따라하는 건 아니고, 아니, 아니, 아닙니다. 아니, 또 들어보세요. 그럼, 그런 카피가, 카피를 안 하면 못 살아남는 세상이에요.
카피카피입니까?
그건 맞아, 그건 맞아.
어느 정도는 카피를 해야지. 넘겨주십시오. 보십시오. 댓글 민심 보십시오. 힐링되는 방송이다. 웃음부터 마지막 가지마까지.
아, 그러니까 알겠으니까 어떻게 살리냐고.
그러니까 제 자랑 좀 할게요. 자, 자.
아니, 힐링되는 방송이 다 추천 한 개밖에 없는데요?
자, 넘겨주세요. 우리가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느냐.
그러니까요, 어떻게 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맞죠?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는 팬들이 많다. 어떻게 보면 팬들을 이용해야 돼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제일 중요한 어떻게 살릴 거냐고요.
예. 그러니까 그게 뒤에 나온다니까요.
아니, 그거를 먼저 말해야지 이게 대화가 이어가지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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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나와요. 자, 아, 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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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질문 안 떠나 질문 안 받을게요.
당신 탈락입니다.
질문하세요. 아니, 아니요, 못할래요. 자, 넘겨보세요.
아니요, 보세요. 지금 일단 당신 손가락부터가 지금 일단 당신, 당신 손가락부터가 탈락이에요.
넘겨보세요. 자, 넘겨보세요. 자, 이렇게 할 겁니다. 조용히 하세요. 아니, 아니, 아니요.
예.
이렇게 세울게요.
예.
자, 자.
이렇게 세요. 예.
그래서 힘드신 자영업분들의 신청을 받아서 우리가 사연을 읽고 한 사람을 꼽아서 철감봉이 직접 찾아갑니다.
아.
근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죠.
스케줄 되나요?
아니, 이거 어차피 이거 촬영하는데 이거 그냥 이거 이거 촬영하는데 그냥 가면 되죠.
이것도 나오기 싫어하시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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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돈을 아니 돈을 줘야지. 아니 돈을 안 준대. 돈 안 준대. 오고 싶어요 그러면? 예? 그래서 직접 사연을 듣고 신청을 받아 선정을 합니다. 근데 팬들을 어떻게 불러 모을 거냐? 공지죠. 공지를 쓰면 다 옵니다. 아, 저 개뜨거치 몰려와요. 진짜 거짓말 아니라.
아니 지금 가만히 들어보니까 이게 소상공인 살리기도 팬들을 불러서 하고 지금 사실상 철감봉에 하는 게 공지 쓰기 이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본인들이 직접 하는 게 뭐죠 정확하게?
네. 예. 네. 예? 직접 하는 거요?
네네.
아, 직접 하는 게 공지 쓰면 개뜨거치 몰려와요.
그러니까 공지 쓰는 거밖에 없다고요.
아니, 자꾸 왜.
만약에 안, 안 온다?
네네.
바로 전단지 돌리러 가야죠.
아니, 전단지 실패했잖아, 저번에.
아니, 아니야. 그때는 사람이 없었어. 그냥 진짜 개뜨거치 많은 데로 가가지고 열두 시에 오픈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팻말 들고 있으면 지들끼리 와, 감스, 감스가 여기 있대. 그러면 전화로 막 친구 부르고 또 친구 부르고 친구, 친구 타가지고 다리 타가지고 개뜨거치 몰려와요.
아, 아, 옛날에 저 게릴라 콘서트처럼
예, 맞아요. 그것도 게릴라 콘서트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컨텐츠 안에서 컨텐츠가 또 생긴다. 얼마나 좋은 컨텐츠입니까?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사업 아이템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사업.
사업이란 게 뭡니까?
사업에 돈을 버는 거죠.
그렇죠. 돈을 벌어야 되는데 저희가 어떻게 또
그게 뒤에 나옵니다.
돈을 쓰잖아요.
나와요? 뒤에?
뒤에 나옵니다.
돈을 쓰, 돈을
뒤에 또
뒤에
쓰는 거 아니에요?
나와요?
나와봐야 기다려보세요. 지금 너무 끝맺음 하려고 하고 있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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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예.
아니, 뭐 천만 원 따고 싶으세요? 아니, 돈, 돈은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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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입금 안 해줘도 돼. 일 등 안 해도 됩니다. 근데 저는 돈의 목적이 아니라 진짜 이 철감봉을, 철감봉을 살리기 위해서 이 따뜻한 마음을 왜 몰라주고 자꾸 까내리세요. 삼백만 원도 존나 크네. 이 등만, 이 등 이상만 하자.
철구 씨 알겠습니다.
자, 네네네네.
다 알겠는데 수익은 어떻게 발생?
자, 뒤로 넘기세요. 일단 우리가 먼저 보여주는 거예요. 철감봉이 이렇게 시너지가 있다. 이 정도 팔 수 있다. 그러면 러브콜이 오겠죠. 야, 우리 좀 해달라.
에? 어?
해달라. 대기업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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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를 들면 엘지, 뭐 삼성에서 야, 철감봉 저 캐스팅 해봐라. 그러면 막 십억, 백억 들어오면 우리 인생 졸업이에요.
이제 당신 말은 이거를 이제 좋은 취지로 해가지고 뒤에 붙는 광고로 이제 그 사업을 하겠다.
예. 네. 아, 그렇죠. 소상공인 살리기를 좋은 프로젝트를 하면서 거기서 광고까지 따온다. 그럼 일석이조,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오케이?
소상공인을 이용하는 거 아닌가요?
어허, 잠시만, 잠시만, 랑까마 똥까마, 뭐, 뭐라고요? 그럼 방송사들은 광고 뒤에 다 붙는데 그럼 그것도 이용한 겁니까?
아, 맞죠, 맞죠.
예.
오, 인정합니다.
양반이 말을 자중하세요.
질문이 있습니다.
예, 질문하세요.
당신은 바로 이제 돈이 꽂히는 걸 원합니다. 맞죠?
어우, 어, 맞죠, 맞죠, 맞죠.
네, 맞죠. 바로 꽂히는 거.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광고가 안 들어오게 되면 수익적으로 아예 없습니다.
광고가 안 붙을 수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철감봉 모여서 시너지를 보여준다?
그건 당신의 생각이고.
철감봉한테 광고 안 줄 사람 없어요. 만약에 광고 안 붙는다, 제가 따올게요. 제가 따오겠습니다.
어. 질문, 질문 있습니다.
보장할게요. 보증 설게요.
광고 이제 퍼센테이지가 있을 텐데 저희 세 명 삼 분등으로 나누나요?
네.
삼 등분으로?
삼 등분이에요, 삼 등분.
삼 등분이요? 당연하죠.
아, 저는 싫습니다. 잘하는 사람이 더 받아야죠.
아, 그러니까 더 많이 판 사람. 예를 들면 이런 것도 되는 거예요. 각자의 팬이 오기 때문에 그거 안에서 콘텐츠 보십시오. 감스트 팬이 많이 왔을까? 철구 팬이 많이 왔을까? 김봉준 팬이 왔을까? 거기서 팬덤 싸움이 되는 거예요.
팬덤 사업을 한다고요?
어, 사람들이.
팬덤 싸움을 일으키는 건가요?
아니, 아니, 팬덤 싸움이 생긴다는 게 아니라 누가 뭐, 누가 더 많이 왔는가 그 안에서 그만큼 이런 약간 몰입감이 있다. 뭐 이런 말이죠. 재미만 잡는 것입니까? 감동도 잡아요. 마지막에 그 매출을 딱 받았을 때 그 사장님 오열하십니다. 눈물 흘리십니다. 그거 보면서 시청자들도 눈물 흘립니다. 예? 얼마나 좋은 콘텐츠입니까? 이거를 부족한다고요? 당신들 나쁜 새끼들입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저는 장담할 수 있습니다.
네.
친인척 이제 신장개업 하는데 저희를 데리고 갈 것 같습니다.
야, 어떻게 알았죠?
예, <laughs> 친인척 신장개업에
아, 자, 자, 진짜 이거는 깨끗하고 투명하고 공정하게 사연을 받을 거예요.
사연 받을 겁니까?
예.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할 거 없을 때 이 개월마다 한 번씩 할 수 있는 정말 장기 대형 프로젝트다. 뭐 이런 말을 좀 드리고 싶네요. 예, 발표 끝내겠습니다. 어, 넘겨봐. 또 있나? 어, thank you. 딱, 딱 맞췄죠? 예, 연습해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소상공인분들이 이제 잘 되시고 정말 그러잖아요. 근데 그걸 이용해서 돈 벌려는, 천, 천만 원 벌려는 아주 지독한 놈입니다, 진짜.
그냥 생각 자체를 아예 안 한 것 같은데.
이거는 안 좋아할 수가 없는 콘텐츠예요. 왜냐? 멜로 영화 좋아하는 사람도 있죠. 근데 막 화끈한 액션 좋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멜로와 액션을 두 마리 다 잡는 토끼가 바로 소상공인 프로젝트다. 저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
자, 그럼 제가 하겠습니다.
예. 숟가락 자.
예, 뭐야 이거 주먹이 됐네요.
아, 제가, 저, 죄송해요. 짜, 죄송해요. 잘랐어요. <laughs> 잘랐어요. 예.
하, 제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